아, 드디어 개막전을 맞이했습니다. 대회를 위해서 준비한 훈련의 성과를 팬들에게 공개하는 자리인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Netherlands against Brazil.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네덜란드 대 브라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어, 프랭키 더용 선수 하면 역시 멀티플레이어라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프로 데뷔 이후 줄곧 주목을 받아왔던 선수죠. 이천이십일 년 스페인 리...
자, 갑니다! 네덜란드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네덜란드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세도르프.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네이마르 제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요한 크루이프. 자, 여기서 반니스텔로이 스루 패스합니다. 때립니다.
다시 한번
패스 끊어집니다. 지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굴리트, 지우베르토 시우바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그대로 슈팅!
아,
아, 누구도 예상하기 힘든 타이밍에 좋은 크로스를 보여줬습니다.
이야, 굉장한 슛이었습니다. 과감하게 노려봤죠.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슛! 골키퍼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역시 골대 앞에서의 안정감이 다르네요. 아주 든든하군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던지기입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심판 그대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슛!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지쿠, 펠레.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가로챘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잘 커트했습니다. 루드 굴리트 열렸어요. 반니스텔로이, 줄리오 세자르 잘 막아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브라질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네덜란드 카운터를 노리는 것 같은데요.
아, 볼을 빼앗은 형태를 보면 역습을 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수비 블록을 형성한 다음에 볼을 빼앗았거든요.
그렇군요. 어, 그 타이밍을 신호로 한 번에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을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패기 있는 공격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이십구 분을 지납니다. 네덜란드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좋아요.
네이마르,
네, 맞대결입니다.
슛! 저스틴 벨로우. 자, 흘러나온 공 받았습니다. 슛! 브라질 들어갑니다.
이야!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The goal scorer for Brazil after thirty-five minutes is number eighteen,
네, 완벽한 마무리, 멋진 골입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Ronaldinho.
브라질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자, 세계적
슛! 네덜란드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네덜란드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좋은 위치에서 공을 잡고 그대로 꽂아넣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네덜란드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오른쪽으로 길게 다시 한번 패스. 길게 뿌려줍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네이마르, 세르지뉴, 지쿠.
아, 볼 좋네요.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굴리트, 프랭키 데용, 라이언 흐라벤베르크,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t a time.
공수전환 좋아요.
미키 반더벤 앞쪽을 봤는데요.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잘 보고 있었네요. 라이언 흐라벤베르크, 굴리트, 크루이프 흘러나왔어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이 대 일 한 골차로 끝났습니다. 전반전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활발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서 얼마나 평정심을 유지하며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관전 포인트겠죠.
미키 반더벤 받을 수 있을지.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공간으로 패스. 벨레티 공 가로채기. 지쿠 움직임을 봤는데요. 호나우지뉴.
오, 이거 좋은데요.
아, 제쳤어요. 속지 않습니다. 미키 반더벤, 다비즈 뒷공간으로. 자, 잘 봤네요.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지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스루 패스. 네이마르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굴리트, 아우다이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루드 굴리트, 벨레티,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프랭키 데용 상대공 뺐습니다. 굴리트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다비즈 속지 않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끊깁니다. 펠레, 자, 오른쪽 봤어요.
흐름 좋은데요.
정교한 드리블 걷어냈습니다. 호나우지뉴. 자, 서로 만났어요. 브라질 선수 교체 방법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연장전에 들어가면 한 명을 더 교체할 수가 있어요. 교체 카드 적극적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굴리트, 아, 패스가 중간에서 막혔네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다비즈, 스루 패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eighteen, Gullit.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벨레티,
Number seventeen, Van Nistelrooy.
파울이 될까요?
Number twenty-one, Johan Cruyff. Number ten, Seedorf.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 Bergkamp. Number nineteen, Brobbey. Number fourteen, Xavi Simons.
지우베르투 시우바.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Number two, Dumfries.
스루 패스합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Substitution.
네덜란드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줬는데요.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끊었습니다. 지쿠, 카푸, 어, 받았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사비 시몬스, 낮게 슛!
아,
데니스 베르캄프. 어, 위협적인 전개였는데요. 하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twenty-six, Davids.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공격적인 선수 두 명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seven, Van Bronckhorst.
네, 과감한 선택이에요. 공격을 강화하겠다는 의미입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반 브롱코스트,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호마리우, 스로인 끊었습니다.
끊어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앞으로 찔러줍니다. 때립니다. 브라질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호마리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브라질 이대로 끝나나 싶었는데 이렇게 정규 시간으로는 모자라군요. 이제 연장전으로 남은 승부 이어갑니다. 네, 이렇게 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서로의 강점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And a quick announcement today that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is now on sale in the stadium
남은 시간 동안도 멋진 플레이 기대해봅니다.
결국 구십 분의 대결 동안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hall.
두 팀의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six, Frenkie de Jong.
연장전입니다. 브라질 어려웠던 상황에서 결국 연장전까지 끌고 왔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two, Fred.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연장전에 들어오면 어, 규정에 따라서 한 명의 선수를 더 교체할 수 있습니다. 스루 패스, 데니스 베르캄프,
가나요?
슈팅! 줄리오 세자르! 네덜란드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아드리아누, 지우베르투 시우바, 세르지뉴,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세르지뉴,
정말 대단합니다.
던지기, 공간을 노립니다. 세르지뉴 크로스. 네덜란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직접 노리기엔 각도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자, 어떤 약속된 플레이가 나올지.
코너킥 선언됩니다.
상대팀의 키가 큰 선수가 많다 보니 낮고 빠른 볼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장신 수비수들이 많은데 과연 코너킥으로 뚫을 수 있을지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던지기. 아드리아노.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브라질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브라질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비니시우스. 베르캄프. 아, 벗어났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지쿠. 슛! 골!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비니시우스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자신의 특기인 드리블을 이용해서 멋진 골을 뽑아냈습니다.
네, 수비가 준비되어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슛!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기 위해 사라집니다.
앞선 실점의 충격이 꽤 컸던 것 같아요.
여기서 연장 전반이 종료됩니다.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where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are now available.
두 팀 모두 전후반 구십 분, 거기다가 연장전 십오 분까지 소화를 했는데요. 어, 선수들도 피로가 참 많이 쌓여 있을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힘을 모두 쏟아부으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 팀의 마지막 남은 힘을 시험할 십오 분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연장 후반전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과연 이 치열한 승부 끝에 웃는 쪽은 어디가 될까요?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카푸, 호마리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스루 패스. 반다이크. 자, 연결될까요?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아, 수비가 침착하게 대처했네요. 깔끔하게 공을 건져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볼을 소유하면 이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괜히 핵심 선수로 꼽히는 게 아니죠. 전담 마크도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비니시우스.
오, 이거 좋은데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들어갔어요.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가로채갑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경기 종료 휘슬.
Those of you making their way home on public transportation today, please watch the screen for train departure.
브라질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멋진 승리였습니다.